우리 강사님 만나고 이렇게 좀 느끼게 이렇게 하고 가니까 너무 좋습니다. 아, 이게 살면서도 이렇게 좋은 줄 몰랐는데 오늘따라 더 <laughs> 기쁘고 좋네요. 날씨도 참 좋고 앞으로 이런 일들이 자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거의 다 즐겁습니다. 예. <laughs>
네, 네, 감사합니다.
너무 좋아요. 제가 여기 갑천이 8년 되는데 8년째 와가지고 운동을 하면서 또 그동안에 했지만 올해 이렇게 스틱걷기 운동을 들어와가지고 이걸 해보니까 제가 허리가 아팠던 몸이 자세가 잡히고 너무 제가 강사님 만난 걸 저는 너무 행복해요. 제가 스틱걷기를 해보니까 몸이 너무 잡히는 거예요. 허리 거기에도 운동이 많이 되고 라는 프로그램에 들어와서 제가 행복함을 많이 느꼈습니다. 내년에도 저희는 또 이것을 행사를 했으면 좋겠고 강사님 앞으로 좋은 인도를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너무 좋고 작년에도 우리 강사님 작년에 만나서 올해도 쭉 이어서 이렇게 참 운동하면서 너무너무 즐겁고 행복하고 하여튼 내년에도 이어서 이렇게 해 주셨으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사랑합니다.
사랑해요.
<laughs>
내년에도 또 했으면 좋겠습니다. 경치 좋고 물 맑고 공기 좋은 곳에 사니까 좋지요. 뭐 건강에도 좋고 또 특히나 이렇게 좋은 강사님 만나갖고 스틱 걷기를 하니까 조금 더 좋아진 것 같고 아주 감사합니다. 매일은 안 옵니다. <laughs> 근데 아침 저녁으로 운동은 같이 데리고 같이 합니다. 계속 걷기 합니다.
아,
밥은 뭐 제가 반은 제가 해요. 설거지도 제가 하고 청소도 제가 하고.
아,
예.
바람만 봐도 예쁜 여자하고 살아서 행복해대.
아,
아니, 그렇진 않아요. <laughs>
하늘은 푸르고 아주 해도 오래간만에 나서 너무 행복하고 좋고 또 여러분들 만나니 좋고 이제 오늘 마지막 날이라니까 조금 섭하네요. 이제 내년에 또 이렇게 또 모두 여기 오신 분들 만나서 같이 행복하게 걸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우리 사는 날 동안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열심히 해야 되니까 모두 다 열심히 하고 건강하고 예쁘게 행복하게 삽시다. 강사님도 감사합니다. 한 번은 대목장 보러 가느라고 못 왔고 노래자랑 보느라고 안 왔는데요. 가능하면 이제 좋은 강사님 얼굴도 뵐 겸 이제 내년에는 결석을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행복하게 잘 걷기 해요. 사랑해요. <laughs>
감사합니다.
앞으로 또 이런 기회가 또 왔으면 좋겠지 뭐. <laughs> 스틱 걷기.
제가 갑천에서 50년을 살았어요. 74년도에 와서 여기 살았는데 갑천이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여기서 살고 있는데 요번에 또 스틱을 이렇게 운동을 만나게 돼서 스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았어요. 이게 올라가고 내려갈 때 이 스틱 활용법을 하니까 너무 아주 나한테 유익하고 또 좋은 강사님 만나서 너무 행복하고 여러분 만나서 너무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건강하게 내년에 또 만납시다.